잘 잤다. 학교 가야지. 가방 챙기고. 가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가는 길이 어디였더라? 어머나. 가보자. 드디어 다 왔다. 가보자. 교실로. 내가 일찍 왔네. 안녕하세요. 책이나 읽어야지. 어? 쟤는 우리 학교에서 제일 인기 있는 유나잖아? 맞았나? 유나 맞았나? 유나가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데 왕따를 당하고 있잖아. 뭐라나? 너무 너무 일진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질투해서 그랬나봐. 응? 거짓 소문을 퍼뜨렸나봐. 와, 지루해. 애들은 언제 올까? 학교 오기 싫다. 핸드폰이나 봐야지. 응. 톡톡톡톡. 어두워진. 뭐야? 쟤는 우리 반 일진 김일진이잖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무서워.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다. 오, 남자 화장실 들어가겠네. 여자 화장실이 어디더라? 아, 어디더라?
어두워진 하 기속에 캐대어 너무 중독적이라니까. 아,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 씻고 이제 됐다. 가야겠다. 아, 여기가 아니구나. 내 사랑 오리, 내 사랑 오리. 헤헤. 오늘이 1교시부터 수학이야. 아. 지루해. 잠깐 운동장도 가볼까? 아, 운동장이 없구나, 우리 학교에. 있나? 없나? 아, 어, 어, 응. 어머나, 교복을 안 입었네. 오, 선생님 집에, 아니, 집이래. 내 사물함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인형을 두고, 사탕, 냠냠냠냠. 두고, 핸드폰 안 되지. 가방을. 어머, 어머, 나 갇혔어. 가야겠다. 벌써 5시. 아니, 잠깐만, 5시. 선생님 아직 안 왔는데. 이상하다. 선생님. 어머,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이 좀 늦었지. 미안. 독서하고 있으렴. 유나가 먼저 가버렸어. 에휴, 아, 내가 여기 있지. 역시나 책을 피죠. 지루해.
엄마. 핫, 내가 더 먼저 왔다. 흐흐흐. 아, 나는 수학이 제일 싫더라. 놀리러 가야지. 야, 김예린, 거기서. 아, 힘들어. 김예주는 늦었대요. 늦었대요. 캐캐캐. 나 화장실 갔다 온다. 인기짱 유나는 오늘도 조용하네. 어머, 어머, 부끄러워라. 아, 맞다. 손 안 씻었지? 가자. 문 닫아야 돼. 닫아야 돼. 여기가 아닌데. 아히, 여기였지. 아이, 참. 내가 제일 늦게 왔으려나? 에휴. 아, 1교시부터 수학이야. 진짜 제일 싫어. 아, 일진이 자리가 여기였나? 아유, 진짜 지루하네. 잠깐만, 여기가 뭐지? 햇. 오, 여기 한번 해보자. 오, 로블록스 재밌어. 흐흐흐. 흐, 재밌어. 어, 선생님, 맞다, 선생님. 화장실 갔다 왔다고 하면 되겠지. 아, 여기 아닌데? 길이 헷갈린다. 휴, 다 왔다. 에휴, 열심히. 선생님! 라이 등장이요. 헤헤헤.
아, 맞다. 라유, 라유야. <laughs> 빨리 가자. 야, 김라이. 아, 김라이가 아니었구나. 채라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막혔다. 길이. 어떡하지? 학교가 막혔다. 내가 너무 늦었나? 내가 진짜 늦은 건가? 너무 늦은 건가? 아주 늦은 건가? 아주 늦은 건가 봐. 으악. 안 되겠어. 안 돼. 어머나, 나 목발해야 되는데. 어머나, 목발을 안 해버렸네. 나 다리 다쳤는데 뭐하는 짓이지? 오케이, 됐다. 이야, 늦었어. 아, 뭐야, 다리 다쳤잖아. 아, 여기 자리 남아있다. 그럼 여기 내 자리. 거기 김일진 자리인데. 쟤 이제 죽었다. 어떡해, 불쌍해. 김희진 어디 간 거야? 에휴, 꼬양이한테 물어봐야겠다. 꼬양아! 어머, 너 어디 가니? 어? 김일진이 보니까 안 왔네. 김희진한테 가봐야 되는데 반장 꼬양이한테 말해야겠다. 꼬양아, 이리 와보렴. 네? 네, 선생님. 김희진 좀 찾아와 줄래? 네. 김희진, 김희진. 응? 김고양이네? 뭐, 왜? 에휴. 뭐? 선생님이 너보고 오래. 아이, 귀참, 개참. 다리 다쳤잖아. 아, 진짜. 몰라. 뭐야, 이거 쟤. 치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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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프롤로그 끝. 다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